안녕하세요. 공간설계연구소의 김다혜 소... 어머, 이게 뭐죠? 이곳에 있는 것만으로도 불쾌하군요.
생활공작소 메탈 옷걸이, 패브릭 바지걸이. 세탁소에서 받아온 이런 옷걸이는 미관을 해칠 뿐 아니라 내구성이 극악이죠. 생활공작소 메탈 옷걸이는 튼튼한 철제 재질을 사용해 내구성이 뛰어나고 쉽게 부러지거나 휘어지지도 않습니다. 또 홈이 파져 있어 이너웨어를 깔끔하게 걸어둘 수 있다는 거. 이렇게 더럽고 끔찍했던 공간이 이 옷걸이 하나로 엘레강스하며 특히 두께가 얇아 공간 절약에도 효과적이죠.
올랄라!
그리고 이 바지걸이가 쉽고 빠르고 간편하게 바지를 걸 수 있습니다. 패브릭 소재로 인해 바지가 미끄러지거나 떨어지지 않아 정말 편해요. 생활공작소 메탈 옷걸이, 패브릭 바지걸이.